하늘도 엄청난 폐악을 저지르는 러시아에게 분노의 천벌을 내리는 것일까요? 현지 시각 칠월 오일 전해진 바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남부 헤르손주 드니프로강 너머에서 러시아군이 장악하고 있는 방어 진지들 일대에서 어마어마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산불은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으로 보이는데 해당 지역에 점점 더 강한 바람이 불면서 그 위세를 더욱 떨쳤는데요. 화재는 서쪽에서부터 동쪽, 남쪽으로 더 넓게 퍼져갔고 비가 내리지 않아 계속 러시아군 방어 진지에 큰 피해를 줬는데요. 문제는 이 드니프로강 이남 지역의 경우 대부분의 병력들이 다른 전선으로 차출되어 남은 병력이 얼마 없다는 것입니다. 이 부족한 병력으로는 방어전은 고사하고 불을 끌 여력조차 없는데요. 한편 우크라이나군은 이 기회를 이용해 드니프로강 이남으로 도하작전을 벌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드니프로강 이북의 베리슬라보, 티아인카 일대에는 제삼십 해병 군단이 배치되었는데 화재가 잦아들고 나면 방어진지가 다 타버린 러시아군은 이를 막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우크라이나군 헤르손을 완전히 장악하고 이후 반격을 가한다면 이 산불이라는 변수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일대 변혁이 일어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